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달 만이긴 한데 긴장하면 제가 약간 가리야 그런데 큰일 났네요. <laughs> 녹화 잘 돼야 할 텐데 제 시리즈로 녹화하려고 하는 건데. 네, 안녕하세요. 안성 올리브의원 원장 설동호라고 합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좀 유익한 정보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예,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요새 당생물학이 최첨단 의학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당생물학에 근거한 우리 이번에 코로나19 백신도 다 당생물학에 근거한 의학이었고, 작년에 노벨 화학상을 받은 보토지 박사의 그러한 당사슬을 염색하는 그런 기술들도 당생물학에 근거한 것이었죠. 보토지 박사는 당생물학, 당사슬을 연구한 지 오래되신 그런 분이시죠. 거기에 근거한 당영양소의 가치인데요. 저는 오랫동안 통증 치료를 하고 있었습니다. 통증 치료를 하면서 나름대로 또 자부심이 있긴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요즘 제가 이 수액요법, 간질액을 촉촉하게 하는 수액요법과 이 글리코 영양소, 글리코믹스, 당생물학에 근거한 영양소를 환자에게 꼭 복용시키는 이유, 특히 중환자다 싶으면은 바로 권합니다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능성 통증이라는 것은 이렇게 근육이 마르거나 눌려서 신경을 누르면은 그 신경이 혈관을 지배하는데요. 결국 신경이 마비되어 있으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죠. 허혈성 통증이 극심한 것이죠. 그러한 통증을 스테로이드나 그런 것들 사용하지 않고 근육을 풀어주고 신경을 소통시켜서 혈액순환시키는 그러한 통사 통증 치료를 요즘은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간질액을 충분히 채워주는 수액요법과 글리코 영양소를 같이 복용시키면 가장 효과가 좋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하나하나 하나도 효과가 좋죠. 이 세 가지를 다 했을 때 환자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월 달에 66세 남자분이 오셨는데요. 전신 무력증과 피곤함 때문에 오셨어요. 근데 소개를 받고 오셨는데 이미 이전에 수개월 전에 본원 직원 어머니가 몸이 굉장히 안 좋으셨어요. 피곤하시고. 그분이 저한테 요 세 가지 치료를 받아가지고 너무 좋아지시니까 아시는 분에게 소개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부가 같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이 남자분은 상체에 열이 나고 땀이 난, 아주 건강하신데도 이런 증상이 있다고, 축농증이 있고 마른 기침 하시고 어깨 회전근개 수술을 했는데 지금도 팔이 아파서 못 견디시는 거죠. 또 당뇨와 고혈압이 경계선으로 올라가니까 걱정을 하고 있는 차에 소개를 받고 오신 겁니다. 혈액검사, 제가 병원에서 하는 컴퓨터를 분석하는 MDS 검사를 해봤더니 상당히 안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치료해보라고 했는데 이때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수액치료, 또 엘보 통증 치료, 자율신경 치료를 해보도록 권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글리코 영양소를 먹고 나으신 분의 소개를 오셨기 때문에 바로 글리코 크린을 권유를 했습니다. 잘 따라오시더라고요. 말을 듣고. 이분은 자율신경계가 참 안 좋았습니다. 우리 몸은 모든 장기가 다 자율신경 지배를 받고 있는데요. 머리 어지럼증, 귀, 눈, 안구건조증, 입마름, 마른 기침, 비염, 피부염, 또 심장이 두근거리고 가슴이 답답하고 한숨이 나오는 거, 항상 위장이 불편한 것, 체기가 항상 있는 전부 다 척수에서 나오는 신경이 눌리면 생기는 증세들입니다. 이렇게 말라있는 근육을 간질액을 넣어서 촉촉하게 해주고 손으로 살살 풀어주면요, 상당히 호전을 봅니다. 이분도 엘보가 심했었어요. 근데 얘기를 보통 여기다가 뼈주사를 놓습니다. 거의 99%의 병원에서 얘가 염증을 녹여서 치료하는 방법인데요. 이게 끊어지죠. 나중에 녹아가지고. 저는 절대 여기를 건들지 않고 이걸 당겨서 염증을 일으키는 이 팔 근육들 있잖아요. 이걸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당기는 힘이 없어지니까 염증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자율신경의 가장 최고봉이 목 뒤에 있는 두판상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요. 머리로 올라가고 눈으로 가고 목으로 가는 신경들이 눌려 있죠. 근육을 이렇게 풀어주는 치료를 해주는 겁니다. 지금은 아픈 데가 없고 며칠 전에는 혈압, 당뇨가 다 정상 범위로 왔다고. 그래서 매주 와야 되냐 지금도. 그래서 아니라고 이제 한 2주에 한 번씩 오시거나 안 좋으면 오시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아내분도 어깨 오십견이 있고 온몸이 얼굴에가 나 피곤한 사람 쓰여있는 분들 있잖아요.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죠. 그래서 오시자마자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클린 하도록 했어요. 그리고 수액치료 자기적인 치료했는데 지금은 얼굴이 나 안 피곤해요. 그런 얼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피곤하지 않으니까 너무 좋고 일상생활 활기차죠. 근데 이분들이 좋아지시니까 또 누구를 소개하시, 아내분은 수면장애가 심해가지고 생활에 아주 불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을 이렇게 눌러봤더니 손도 못 대게 아파해요. 그러니까 어깨 근육이, 목과 어깨 근육이 굳어서 신경을 누르고 이 신경 때문에 혈관이 수축되어 피가 안 통하니까 근육이 유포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경추에서 근육과 신경을 쫙 풀었는데 다시 어깨 중심 잡아보니까 신기하죠. 통증이 싹 사라지니까. 지금 정기적으로 오시는데 이분들은 이제 나이가 아직 젊으시고 그래서 글리코 영양소를 같이 복용하도록 바로 권유했어요. 이분도 조금 부담을 느끼셔서 OSP를 아침 저녁으로 드시라고 하니까 바로 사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매주 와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매주 오신다는 것은 뭔가 반응이 좋아서 오시는 거겠죠. 나중에 결과를 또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짝 말라있는 근육에 간질액을 넣어서 촉촉하게 한 다음에 손으로 풀어주는 거죠. 이 딱딱하게 말라있는 근육을 손으로 누르면요, 생으로 누르면은 다 부서집니다. 모세혈관이. 딱 나중에 발로 밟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좋아지죠. 근데 이제 전화가 왔어요. 글리코 영양소로 디톡스 중이신데 디톡스를 해도 허리가 너무 아파 죽을 것 같다는 환자의 스폰서 사장님이 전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염려가 되었는지 환자 남편이 화를 내신다고 오시면 잘 좀 치료해주고 글리코 영양소 설명을 부탁드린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환자를 기다리고 있었죠. 예약하고 오시더라고요. 근데 아니 병원을 걸어오시는데 잘 걷지도 못하시는 거예요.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글리코 영양소를 먹고 그런 거 아니냐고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옆에 앉으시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해가지고 글리코 영양소 무엇인지 설명을 잘 드렸더니 남편분이 상당히 이해력이 있으시더라고요. 잘 이해하셨습니다. 근데 환자를 치료하려고 이제 진달대 올라가라고 하는데 못 올라가는 거예요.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직원하고 제가 부축해가지고 겨우 올라가서 만지는데 이미 뭐 한의원이나 정형외과 주사를 많이 맞고 오셨더라고요. 보시면은 그리고 막 주사 자국 있죠. 제가 이게 잘랐어요. 거기 안 보이려고. 이거 제가 놓은 거 아니에요. 이거 다른 병원에서 맞는데 아무리 놓으면 뭐예요. 환자가 걸어오지를 못하는데. 가만히 얘기를 어디가 아프시냐 그러니까 여기가 아프대요. 그리고 손으로 딱 집어보니까 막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사실 여기에서 신경이 눌려서 여러 신경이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눌려가지고 이게 아픈 건데 여기는 치료 않고 여기다가만 막 주사를 찔러대니까 환자가 낫지 않는 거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간질을 놓고 손으로 살살 풀어줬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를 싹 집어봤더니 신기하죠. 전혀 안 아프니까. 제가 진통제를 쓴 것도 아닌데. 그래서 침대에 내려오라고 하니까 잘 내려오시더라고요. 이렇게. 수액실에 가서 수액 맞고 집에 가실 때 어때요? 그러니까 살 것 같다고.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 보세요. 글리코 디톡스 때문에 허리가 더 아픈 게 아니라 사실 제 주사 치료가 효과를 빨리 봤던 이유는 이 글리코 영양소로 지금 디톡스를 하고 계시니까 세포가 좋아서 빨리 낫는 거라고 꾸준히 오시라고 하니까 환자분 또 얼굴이 펴졌지만 남편 얼굴이 활짝 펴지셔서 가셨는데 매주 와서 지금 치료 잘 받고 계십니다. 자, 제가 글리코 영양소를 색깔을 많이 칠해놨죠. 글리코 영양소가 뭡니까 도대체? 뭔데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겁니까? 자, 글리코 영양소는 과거 세포 그림은 이렇게 탁구공처럼 맨들맨들 했는데 전자현미경이 개발되면서 보이는 이 털 같은 거, 이렇게 실제 세포 사진인데 요게 무엇인가 연구를 했지 않겠습니까? 과학자들이. 이걸 연구한 게 이제 글리코 당생물학입니다. 벌써 1990년대 초부터 성분과 질량 분석기 등장해가지고 이 세포 표면에 있는 8가지 필수당, 당 영양소를 이미 다 확인을 했어요. 기계로. 8가지 당 사슬로 구성되어 있는 원료들까지 여기 질량 분석기도 했다고 했잖아요. 질량까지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숫자를 세보니까 4, 5만 개밖에 없고 환자는 1, 2만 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여기 성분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렇게 8가지의 있습니다. 자연계는 200여 개의 단당류가 있지만 인체에는 8가지의 당이 이 당 단백질의 당사슬에서 발견된다고 발표를 한 것이죠. 이렇게 교과서에 올라와 있는 것을 제가 캡처를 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요, 크게 지금 확대해 놓은 거예요. 이게 핵입니다. DNA가 요즘 유전자죠. 유전자에서 정보를 복사해 가지고 리보솜 소포체로 보내요. 소포체에서 이 동글동글한 게 당 영양소인데요. 만들어진 단백질하고 두 개를 딱 붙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당단백질이 되기도 하고 지방하고 붙으면 당지질이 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붙어가지고 골지체로 가면은 트리밍을 한대요. 안 좋은 것을 버리고 필요한 것들만 싹 세포 표면으로 이렇게 보내는 일을 하죠. 이게 10만 개가 붙는 거죠. 아주 건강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 단백질 합성, 옛날에는 유전자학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단백질학이 나왔어요. 근데 이 미성숙 단백질만으로 발생 기전을 설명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나온 게 당생물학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리보솜에서 이렇게 소포체와 골지체를 지나면서 인산화, 당화, 아세틸화 공정들을 거쳐서 성숙한 단백질이 만들어지는데요. 이것을 단백질 번역 후 변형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다양한 형태로 번역하는 것을 단백질 번역 후 변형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당화라는 것은 이렇게 골지체에서 당사슬이 단백질이나 지방에 붙는 것인데요. 두 가지 형태가 이게 우리의 세포 단위에서 지금 우리가 강의를 하고 듣고 있는 이 순간에도 이걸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놀랍죠? 이게 8가지 당 영양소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N-linked 당사슬, O-linked 당사슬, glycosaminoglycans. 다음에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roteoglycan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육 생성에. 엠브로토스라는 단백질을 프로테인, 또 이렇게 재생 시스템의 조절, 모든 장기, 뇌, 콩팥, 간, 폐 전부 다 당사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든 신경, 폐 조직, 혈관벽, 기관지, 위 전부 주고 자꾸 헬리코박터 균을 죽이는 항생제만 먹이고 있죠. 당사슬하는 역할은 세포 표면에서 이렇게 호르몬이나 영양소를 인지하는 기능을 하고요. 이게 없으면은 호르몬, 비타민을 먹어도 다 똥으로 나가버리는 거죠. 바이러스나 독소를 면역작용하는 것이고 세포끼리 서로 정보를 교환하는, 그래서 암세포가 있으면 야, 우리 저거 죽이러 가자 이렇게 하는 그런 중요한 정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휴대폰이 없이 어디 오지로 가 망망대해에 떠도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뉴턴 과학지에서도 생명현상의 열쇠를 당사슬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심지어 암이나 혈액형, 수정, 뇌기능도 다 당사슬이 작용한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미국 국립과학원에서는요, 헬스에서 every disease, 모든 질환은 인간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significantly, 아주 유의하게, 중요하게 작용하는 게 glycan, 당사슬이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모든 질환은 당사슬이 관여하고 주요 당사슬이 없으면 사망한다. 이걸 미국 국립과학원 학술지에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MIT 공대에서 물질들을 아주 쉽게 붙이는 것을 연구해낸 박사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돈을 노벨상을 받는 건데요. 이 보터즈 박사는 특히 이 당사슬 끝에다가 형광물질을 붙이는 걸 성공했어요. 이렇게 당사슬 끝에 형광물질을, 이 암세포가 있으면요, 건강한 백혈구가 있으면은 당사슬을 서로 교통에 신호를 보내가지고 암세포를 잡아먹거든요. 근데 이게 당사슬이 없으면은 공격을 못하게 표적 항암제가 나오지 않을까, 이걸 기대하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만 죽이는 암세포를 딱 죽여서 염색해보면 알지 않겠어요? 암세포만 죽었는지, 정상 지금처럼 정상세포도 다 죽었는지 확인되는 거죠. 자, 그럼 일단 당사슬을 증가시켜야 되겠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퍼 생화학교께서는 이렇게 공식 발표했습니다. 단당류를 직접 보충해 주는 것이 유익하다는 증거가 있다. 이러한 사실은 당 영양소 보충제 개발을 촉진해왔습니다. 촉진했는데 슈가프린트라고 당사슬을 측정하는 기술이에요.
먹여봤어요. 가지고 당사슬이 증가하는가를 측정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자세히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영양소를 투여했더니 6주 후에 당사슬이 없는 어떤 특정 세포가 감소하고 sialic acid라고 하는 당사슬이 증가해서 항염증이 되더라는 것이죠. 보세요. 요 G0는 갈락토스가 0이에요. 없어요. G0가 하나 있으면 염증이 조금 항염증, 소염 진통제만 막 주면은 이게 되겠습니까? 근데 당사슬은요, 측정을 해보니까 스트레스 받고 카페인, 술, 담배, 또 시간 만에 사라지네요. 속상해요. 그런데 다행히요, 이렇게 다시 당 영양소 먹고 천연 영양소 먹고 스트레스 관리해주고 수액 치료하고 국물 치료 먹고 체온을 따뜻하게 해주면 또 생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날마다 평생 이 영양소를 먹고 살 수만 있다면 정말 행복한 거죠. 물론 늙고 병 생로병사를 막을 수는 없지만 이게 이렇게 풍족한 사람과 풍족하지 않은 사람은 천지 차이죠. 암 환자를 할지라도 이게 많은 사람과 적은 사람은 그 현재의 컨디션이 너무너무 다른 거죠. 너무 고맙죠. 이걸 우리가 먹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당 영양소라는 것은 우리 몸이 집이라고 생각한다면 기초를 이루는 중요한 영양소. 기둥은 비타민이나 아미노산 같은 천연 영양소. 지붕은 좋은 공기, 미세먼지 없는 공기, 깨끗한 물, 이런 것이 되겠죠. 또 운동, 이런 것이 지붕이라면 그랬습니다. 요걸 빼고 이것만 먹으면은 기초 없이 집을 짓는 것. 이번같이 홍수나면 싹, 싹 무너지죠. 그런 집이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튼튼한 기초가 있는 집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영양소는 당생물학의 기초인 당사슬을 증가시킨다는 것이죠. 모든 조직은 당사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걸 만드는 원료를 안 먹어주면 어떡할 거냐 이것이죠.
우리 몸의 면역을 증가시키는 최고의 방법은 당사슬을 증가시키는 것인데 어떻게 증가시키느냐? 먹으면 됩니다. 사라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당생물학에 근거한 당영양소의 가치를 절대 잊지 말고 그냥 오늘부터 당장 먹고 그냥 여유만 되신다면 계속 먹고 그렇게 해서 건강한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